안녕하세요.
3,200번 타고 서울에서 의정부에서 타고 3,200번 타고 오는데 하도 늦게 오는 바람에 새로 생긴 한정우 가는 버스 타고 왔어요.
미스터 노을입니다. 경기도 포천시 영북면에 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한탄강 하늘다리 가려고 합니다. 지금 버스는 91번 왔는데요.
딴 데에서 여기 와갖고 저런 버스가 있다고 하니까 가봤어요?
영북 농협 앞에서 유네스코 여기 비둘기낭폭포 이쪽으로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지난번에
거의 버스 올 시간이 다 됐고요.
김화 와수리에서 타고 이렇게 나와서 가봤어요.
예, 53번, 91번, 10번도 가는데요.
근데 거기는 한정우 버스는 30분마다 오더라고 보니까요.
10번은 영북면 농협 앞에서 하늘다리로 가는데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여기 와서 지금 저기 여기 사무실 여기를 만났잖아요.
이쪽으로 돌아서 갑니다. 돌아서 이동을 하는데요.
근데 이제 여기서 철원 가면은 저기 와수리 가는 버스가 많아요.
이쪽 지금 한탄강 지질공원으로 갑니다.
그거 있고 또 와수리 바로 들어가는.
제가 91번 버스를 영북 농협에서 타고 여기 포천 한탄강 하늘다리로 왔는데요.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91번 탔는데요. 시간이 딱 맞춰서 왔네요. 요 하늘다리하고 저쪽 반대편에 Y자형 출렁다리라고 하는데 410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 앞에 보면 그 Y자 출렁다리인데요. 저희 전망대에서 한번 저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출렁다리가 있는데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탄강 하늘다리 여기 주차장에 있고요. 제 하늘다리가 여기 코스로 해갖고 이렇게 돌아서 여기 중간 정도에 Y자형 출렁다리가 있는데요. 아직 표시가 안 돼 있고 이렇게 해서 넘어가고 여기 전망대를 들려서 비둘기낭 폭포 쪽으로 이동을 해볼까 합니다. 지금 이 코스가 그 언덕이 이쪽 방향으로 가면 언덕이 있어갖고요. 이렇게 도는 게 좋다고 여기 관계자분이 말씀해 주셔갖고요. 한번 그렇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탄강 하늘다리 이게 2018년 5월 3일날 개통했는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한탄강이 시원하게 멋있습니다. 주상절리인데요. 너무 멋있고 보기가 좋습니다. 한번 여러분 정중앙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흔들리는 다리가 지금 많이 요동치고 있는데요. 예, 출렁다리 맞습니다. 한탄강 하늘다리입니다. 지금 저기 보이시는 그 Y자형 출렁다리 전망대인데요. 이렇게 Y자가 지금 역광이 껴갖고 잘 안 보이지만 또 출렁다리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와, 멋있겠다. 아무도.
예, 한 장.
네, 6,000원 결제합니다.
네.
상품권 3,000원 지급되었고요.
아, 이게 여기서만 쓸 수 있는 상품권.
네. 예, 포천 관내도 괜찮아요.
예.
예, 예.
오일장에서 쓸 수 있겠네요.
네?
오일장, 시장.
오일장, 시장은 잘 모르겠고요.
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소상공인 요거 저기 가입되어 있는데 요거 마크예요. 요거.
네. 네.
네, 있는 데서 사용하시고 요 행사장 내에서 저희 푸드트럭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가운데 가시면 농산물도 있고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카페도 사용 가능합니다.
네.
예.
매표소에서 6,000원 내고 들어왔는데요. 이번 일요일까지 알고 있습니다. 6,000원은. 그리고 또 여기 포천 주민은 무료고요. 65세 장애인은 또 무료라고 합니다. 지금 이렇게 그 위쪽으로 올라가고 출렁다리 올라가는데요. 예, 회전식으로 돼 있어 갖고 이제 걸어서 장애인도 올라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Y자의 출렁다리 건너보겠습니다.
나 오케이. Y자 출렁다리 왔다. 아빠 무서워하지 마. 나 안 무서워했다.
먼저 가, 저쪽으로 가.
아니!
혼자 못 가, 무서워서?
즐겨.
그래, 즐겨.
계속 찍으니까 움직이세요. 네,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 야, 여기로 가면은. 아니, 괜찮아, 괜찮아. 찍어, 찍어.
이 원통 같은 걸로.
오늘 제가 그 한탄강 하늘다리 제1교인데요. 이쪽으로 해서 더 산 넘어가고요. 또 조그만 그 출렁다리가 보이는데 그쪽으로 해갖고 요 앞에 가든 쪽으로 해서 Y자형 출렁다리를 넘어왔는데요. 상당히 가운데 게 보니까 출렁하는 게 좀 심하고요. 좀 스릴을 느낄 수 있는데 또 밑으로 보니까 아찔한 느낌도 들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는 게 아주 멋진 풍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한탄강 주상절리를 보니까 너무 멋지고요. 지질적으로도 여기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렇게 멋진 테마공원도 함께 있어갖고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한번 기회 되면 여러분들 꼭 와서 힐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